네.
자, 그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여기도 창원이네요.
창원입니다.
경남, 대구 이야기가 많네요.
근데 이거 질문 많은 곳 있죠.
네네.
<laughs> 여기를 관심 지역이에요.
관심 지역이죠.
제가 오랫동안 <laughs> 제가 부동산 강의를 한 10년 정도 일하면서 질의응답을 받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
진짜 딱 이 타이밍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질문 주셨던 대구, 창원, 뭐 울산 뭐 이런 데가 다 좀 좋은 데입니다.
창원, 울산. 네. 야, 울산도 요새 많더라고요.
자, 반림럭키 소유주입니다. 전세는 이제 26년까지 전세 기간이고 이제 부동산에선 3억 6천에 문의가 오더라고요. 조금 더 가져가야 할지 현 시점 매도가 맞을지 궁금합니다. 재건축 위에 1차 예안진 통과 후 2차 정안진 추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비 안전진단을 일단 통과했고, 이제
네.
네.
정식적인 안전진단은 이제 추진 중이다.
추진 중이다. 그래서 중층이겠죠?
네. 네.
네네.
중층 재건축이 쉽지 않지만 팔고 새로운 곳 투자가 나은지 유지가 좋은지 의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 가봐야 되겠네.
반림동 럭키로 가보죠.
네.
일단 중층 재건축 쉽지 않다. 아닙니다. 어렵습니다.
네.
쉽지 않은 게 아니고 어렵습니다.
<laughs> 음,
그것도 지방에서는
쉽지 않다.
음, 음,
절대적으로 어렵고요. 이제 광역시급 그리고 상업지역, 사업성이 좋은 요런 데는
음, 음,
음.
중층 재건축이 얘기는 나오는데 절대 불가능은 아니에요.
음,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주거지고 요거거든요.
예.
아, 위치 좋네요.
입지가 너무 좋죠.
네.
네, 너무 좋네요.
네, 여기는 이제 그냥 창원에서 넘버 1, 2, 그냥 현재 넘버 1, 2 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는 좋으나 아파트가 썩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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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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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0년이 이제 넘어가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재건축을 한다 뭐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땐 그게 아니고 리모델링을 해야지 재건축을 할 정도로 그냥 욕심을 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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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리모델링을 좀 해야지.
음,
어차피 창원은 이제 리모델링 경남 1호 뭐 리모델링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 1호조차도 지금 잘 조금 잠잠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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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는 노블파크 트리비앙 못 가시는 분들이 가격은 좀 부담스럽고 반송초등학교와 이 학원가를 이용하기에 들어가는 대체 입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근데 이 주변이 심상치 않은 게 지금 이제 요 롯데, 일동, 무학이, 용호 1, 2, 3 재건축이거든요.
네, 음, 음, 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아파트들이 뭐 안전진단 통과하고 이제 구역 지정이 되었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그럼 얘네들이 이제 분위기만 타면 이 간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가면 이 옆에 바로 순풍이
음. 이주수요.
따라가네요.
음,
붙는단 말이에요.
이야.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싸게 샀다면 이런 이주 수요라든지 아니면 그냥 여기에 수요는 제가 볼 때 항상 있어.
음, 네,
음.
그럼 이제 소액 갭 투자 이런 걸로 조금 접근했다가 바람 불 때 좀 빠져나오는 이런 건 괜찮으나 어차피 실거주가 아니기 때문에 재건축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포지션은 좀 좋지 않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네. 자, 그래서 뭐 일단 뭐 저도 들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재건축이 꼭 안 되더라도 입지빨로 해서 충분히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아유, 그럼요. 네. 지금 뭐 창원 재건축이 안 되더라도 리모델링이 안 되더라도 입지가 좋은 이런 단지들은 그냥 가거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요가 계속 있는 곳인가 보네요.
엄청나죠?
네.